글씨 써보면서 교정하는 시간, 글씨를 좀 바로잡는 시간, 그리고 제 글씨 이야기를 좀 하는 시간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아, 네, 진숙님, 오, 엄청 빨리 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매주 일요일 밤은, 네, 이렇게 교본으로 함께, 네, 교본 필사는 아니죠. 교본 따라 쓰면서요. 한번, 네, 글씨 교정의 시간, 글씨 강의는 좀 그렇고요. 강의는 아니고 그냥 제 글씨 이야기 하는 시간 가지면서, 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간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시간이네요. 네, 오늘은 지금 교본 첫 페이지입니다. 니은, 리을 또 쓰는 방법 함께, 네, 써보면서 설명 좀 드리면서 같은 방식으로 기역과 키역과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네, 지숙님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네. 그러면 화면 조금 당겨서 제가 이 영상을 가지고 또 쇼츠도 만들어서 또 많은 필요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글씨 교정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참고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이 교본으로 또 짧은 영상 쇼츠도 만들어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펜, 저희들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펜입니다. 모나미 플러스 3000, 플러스 펜 3000으로 또 함께 써보며, 네, 글씨 교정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병익님, 아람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니은입니다. 오늘은 니은, 리을, 요 두 가지 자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니은은, 네, 아, 야, 이 모음과 함께 쓸 때 쓰는 니은입니다. 이렇게 니은은 전체적으로, 네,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시작을 하는 것이 좋고요. 아무래도 요 모음이 나중에 요 끝과 만나기 때문에 조금 다른 자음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은 좀 신경 쓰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 띄어 쓰지 않고요. 이렇게 와서 모음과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모양 한번 잘 보십시오. 요런 저와 같은 비슷한 각도를 가지는 게 가장 좋다, 바람직하다라고는, 네, 확언은 못하지만 저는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아빠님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니은, 첫 번째 니은 아 모음과 함께 쓰는 니은, 모음과 함께 써보면서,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니은 쓰시고 요 아 모음, 이 모음을 연결해서 쓰는 방법으로 한번 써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네, 두 번째는 날이라는 글자도요. 모양은 비슷합니다. 받침이 있다고 해서 그렇게 달라지는 건 아닌데요. 아무래도 조금 높이는 줄어들겠죠. 이런 식으로 네, 써보시면서 네, 니은 연습을 해봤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리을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리을은 니은과 상당히 비슷한데요. 이런 식으로 같이, 하지만 요 첫 번째 공간, 두 번째 공간을 최대한 비슷하게 해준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면서 이런 식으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번엔 빈칸에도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획, 두 번째 획, 세 번째 획. 이게 획순도 상당히 글씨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가능하면 획순 그대로 좀 따라 하시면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모음과 함께 써보겠습니다. 라라는 글자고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강조드리지만 이 부분은 늘 신경 쓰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랑이라는 글자 마찬가지로 받침이 있는 경우라도 항상 요 공간 간격은 똑같이 비슷하게 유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쓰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두 번째 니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오, 요, 그리고 우 모음과 함께 쓰이는 니은입니다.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끊어준다. 각도는 첫 번째와 비슷하게 내려오지만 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준다라는 게 조금 틀리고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연결되기 때문에 살짝 들어주면서 끝낸다면요. 이런 초성 오, 요, 우와 쓰이는 니은은요, 좀 이렇게 끝내주는 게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작은 글씨로도 한번 써보시고 칸에 있는 전체 공간을 이용해서 큰 글씨로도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십시오. 이번엔 바로 오, 우와 함께 써보면요, 이런 식으로 끝을 내시고 네, 이어서 오 모음. 이때도 너무 이 간격을 떨어뜨리지 않으시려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간격을 떨어뜨리다 보면 글씨가 커지고 글씨 높이가 좀 높아지면서 네, 전체적인 통일감이 조금 떨어지니까요. 최대한 이런 식으로 붙여 쓰시고 누, 우와 함께 쓰이는 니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거의.
네, 이런 식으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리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우, 요, 유와 함께 쓰이는 리을인데요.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간격 유지 신경 쓰면서 이때도 마지막 획 마무리를 조금 눌러주시면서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몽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리을도 이런 식으로 좀 작은 글씨도 한번 써보시고요. 작은 글씨도 좋지만 항상 저는 큰 글씨 이렇게 크게 한번 써보시면서 교정을 해보시라고 늘 말씀드립니다. 네, 이번엔 로, 루라는 글자 함께 써보겠습니다. 진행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아직 저희가 모음 연습을 하지 않아서 각자 좀 틀릴 수가 있는데요. 저와 최대한 똑같이, 그리고 교본이 있으신 분들은 교본 위에 이렇게 따라 쓰시면서 실제로 백지 위에 쓴다라고 상상하시면서 한번 써보시고 손에 무조건 익혀야 됩니다. 물론 똑같은 글씨체를 가지실 필요는 없지만 제가 쓰는 방법을 늘 이런 식으로 함께 자주 써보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익님 오늘은 산악회에서 군산 선유도 다녀오셨다고요? 먼 걸음 하셨네요. 언제 봄꽃이 산에 만개를 했을 것 같은데요. 네, 잘 다녀오셨다니 참, 네, 좋습니다. 네, 세 번째 니은입니다. 세 번째는 조금 가장 또 쓰기 어렵고, 네, 쓸 때마다 틀린 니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겹받침의 니은 쓸 때 니은인데요. 이렇게 자음만 써서는 좀 <clears throat> 글씨 같진 않죠. 이렇게 내려와서 아무래도 어랑 여 이런 모음가 쓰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좀 <clears throat> 세로로 길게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깎으셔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자음만 보면 이게 진짜 니은인지 아닌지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S 모양을 조금 누워 쓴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굴곡을 그리면서 함께 써보시고요. 바로 설명드린 대로 어와 함께 써보겠습니다. 니은 이런 식으로 끝을 올리면서 니은 어와 어의 첫 번째와 연결한다는 생각으로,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한다는 생각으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안 씁니다 할 때 안도 마찬가지고요. 이때 이런 식으로 쓰시고, 이때도 이렇게 올리면서 히읗과 바로 연결한다라는 생각으로요. 지금 이응이 너무 워낙 작다 보니까 글씨가 좀 이상해져 버렸는데요. 글씨 크기도 항상 이렇게 자음 크기도 항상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리을입니다. 어, 여 모음과 함께 쓰이는 자음인데요. 니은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끝을 올려주는 게 특징이고요. 역시 간격 비슷하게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틀린 점은 이거는 거의 가로형에 가깝다면 세로형으로 이렇게 조금 길게 세로가 긴 모양으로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백에 한번 써보면요, 이런 식으로 끝을 어차피 모음과 연결되기 때문에 싹 들어 올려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게 쓸 수 있습니다. 큰 글씨로도 연습을 해보시고요. 이제 러, 럴이라는 글자 바로 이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면서 어 모음과 연결하고요. 보시다시피 이 간격 너무 떨어뜨려 쓰신다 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쓸 때마다 한 번씩 계속 강조 드릴 텐데요. 제가 쓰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아주 많이 겹치지 않는다면 대부분 가독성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조금 촘촘하게 써야 글씨가 좀 가지런하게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러, 럴이라는 글자 써보았습니다. 네, 니은도 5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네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으 모음, 오, 요, 우랑 함께 쓰이는 모음인데요. 가로형 모음인데요. 받침이 있는 경우, 즉 종성이 있는 경우에 쓰는 니은입니다. 아무래도 받침이 있다 보니까 가로형으로 조금 더 넓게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각도 한번 잘 보시고요. 너무 이렇게 90도를 이렇게 쓰는 것보다 약간 누워서 이렇게 좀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 역시 가로형으로 조금 길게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늘, 놈이라는 글자 함께 써보겠습니다. 늘. 예, 받침이 있다 보니까 공간 배치, 글자의 크기, 글자의 모양 등을 생각을 하면 가로형으로 조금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직접 써보시면서 느껴보시고요. 그리고 놈이라는 글자도 이런 식으로 좀 촘촘하게 역시 간격 안 띄우시고 이렇게 연결해서 쓰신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번째 리을도 마찬가지인데요. 똑같이 약간 가로형, <clears throat> 으, 오, 요, 우, 유 모음과 함께 쓰이는 리을인데요. 역시 가로형으로 조금 길게, 네, 마무리도 끝에 머물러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확연히 아래와 위를 보시면 세로형, 가로형 자음이라는 거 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눌러서 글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데 간격은 역시 일정하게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더 크게 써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롱, 룩이라는 글자 함께 써 보겠습니다. 롱. 제 글자도 계속 필사를 통해서 자주 쓰다 보니까 계속 바뀌거든요. 이 글씨가 저의 1년 전, 그 1년 전, 2년 전 글씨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사이에 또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롱, 룩이라는 글자도 조금 가로형으로 더 신경 써서 이런 식으로 써보겠습니다. 룩 한 번 더요. 아주 미세한 차이가 가끔씩은 큰 글씨 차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 니은인데요. 이번에는 받침으로 니은이 쓰이는 경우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자음 중에 가장 어려운 자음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항상 이 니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한번 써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꺾이고 내려오는 각도는 비슷하지만 마무리는 조금 편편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밑에 받침, 초성, 중성에 따라서 약간 이런 식으로 누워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뒤에 예를 들어 쓰면서 한번 써보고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편편하게 조금 내려온다. 각도는 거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니은과 비슷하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요. 잘못된 예가 이렇게 꺾지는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좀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니은은 저희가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좀 자주 연습하시면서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혜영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종성으로 쓰이는 니은, 그 예시 근, 는이라는 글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역은 저번 시간에 배웠고요. 역시 니은도 이런 식으로 보통 으 모음과 함께 쓸 때는 이렇게 받침이 둥글게 써주는 게 훨씬 더 보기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씁니다. 비슷한 예인데요. 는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배웠던 요게 네 번째 니은이네요. 이런 식으로 쓰고 받침은 동그랗게, 확연히 두 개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교본에 쓰인 모양 그대로 한번 따라 보시면서 각자 글씨에 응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리을도 마지막 받침 종성으로 쓰이는 리을인데요. 이 역시도 마지막 획에 조금 변화를 줍니다. 역시 가로형 획이 자음이라고 하면 또 마지막 부분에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빈칸에도 위에 초성과 확실히 쓰이는 방법과 틀리게요. 리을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게 좋은 모양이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서 간격 유지하면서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제가 좀 이해하는 것은요, 리을 다 똑같은 리을이 아니냐라고 하지만 이렇게 초성에 쓰이느냐 그리고 어떤 모음과 쓰이느냐에 따라서 좀 모양을 달리 조금 쪼개어서 연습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리을 받침 종성으로 쓰이는 리을은요, 초성으로 쓰이는 리을도 이런 식으로 끝내고 그 모음을 쓰고, 네, 이런 식으로 받침은 약간 둥글게, 이 간격 거의 비슷하죠. 조금씩 정확하진 않지만 비슷하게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늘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마지막 단어 살이라는 네, 글자인데 종성으로 리을이 쓰이는 경우 연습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마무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연습을 해 보시고요. 네, 이게 제가 분량을 제대로 잡지 못하겠습니다. 아직은요. 여러분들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해서 진도를 조금 더 빨리 빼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조금 짧게 하면서 집중력 있게 하는 게 더 좋은지, 그것은 제가 여러분들이 주시는 댓글이나 향후 뭐 설문조사 이런 걸 통해서 조금 유도리 있게 좀 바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 다음 시간 쓸 거 보면요. 교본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다음 페이지 보니까 디귿, 티읕, 그리고 시옷, 네, 피읍, 이응, 히읗 이런 식으로 또 여러 가지 자음 또 <clears throat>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2025년 4월 27일 오늘도 네, <clears throat> 교본 함께 써보면서 니은, 리을에 대한 글씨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좋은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혜용님도 저와 함께 계속 연습하시면요. 저와 같은 글씨 꼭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보다 더 마음에 드는 글씨 찾으셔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 주중에 필사 방송은 11시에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다음 주 회사에 휴가를 냈거든요. 그래서 조금 휴가에서 또 어디 지방에 혹시나 가게 되면요. 그때는 좀 한번 쉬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네, 스케줄에 따라서 미리 공지드리고 말씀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아빠님은 마음이 반듯해지는 기분이 드신다고요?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대사랑TV의 대사랑이었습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 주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사랑이었습니다.